자, 이 번 가겠습니다. 자, 이 번 볼까? 이 번도 뭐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, 이번에 뭐냐면 봐봐. 에이비씨가 자연수라고 했어요. 에이비씨가 자연수래. 어, 그런데 뭐냐면 이의 A승 이렇게 쑥 가고 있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여기 중요한 거 최대 공약수가 요거래. 최대 공약수가 뭐죠? 공통적으로 있는 것 중에서 작은 거. 됨? 다시 한번. 이가 뭐가 있어? 이렇게 이의 사승, 이의 사승인데 최대 공약수가 이의 삼승이라고 하니까 뭐라고요? A는 삼. 끝. 최대 공약수 뭐라고? 다시 한번 공통적으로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거. 다음, 음, 또 뭐가 있냐면 삼도 있어야 되는데 삼 다 있네. 어, 그 다음에 칠이 있어야 되는데 여긴 칠이 없네. 그렇지. B는 뭐라고요? 칠. 수 됐지? 음. 그 다음에 이제 최소 공배수를 보면 뭐가 냐면 최소 공배수 뭐야? 공통적으로 있는 건 큰 거야. 됐죠? 그래서 이는 됐고, 삼은 뭐가 돼? 어, 삼이 공통적으로 있는 것 중에 큰 거니까 삼의 삼승에, 어, C가 삼 이렇게 되겠네. 뭔 말인지 알지? 다시 한번, 이거는 뭐 당연히 시험 바로 직전이니까 다 알고 있지? 최대공약수 뭐라고요? 공통적으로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거. 그죠? 그런 식으로 해서 풀어내면 세 개 더 몇이야? 십삼. 오케이.